쿠폰은 말롱튜브. 쿠폰은 누가 뭐라 해도 말롱튜브죠. 야미. 형 누나들 할롱. 오늘 영상은 아델3 서버에서의 필드 득템 모음집 영상입니다.
녹화 영상들과 사진들을 정리 중 아델3 서버 때의 득템 사진들이 있어 추억 삼아 가져왔습니다. 먼저 9월 4일 앙겔로스 채석장 탐험 수첩 중 몰락자의 목걸이를 먹었었네요. 9월 12일에는 레시티 1층 탐험 수첩 중에 영웅 스킬 북인 블러드 컨슘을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9월 14일에 영웅 스킬 북인 크리티컬 부스터를 먹었습니다. 이 밖에도 이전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델 서버에서 정말 많은 아이템들을 먹었네요. 현재 이전을 무사히 완료하여 휴고이 서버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어떤 아이템을 먹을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안녕.
끝. 잠깐.
말롱이 형이 크리에이터로 선발되었습니다. 후원코드 등록 방법.
상점에 가서 크리에이터 후원 버튼을 누른 다음 필수 버튼을 체크해주고 말롱이 #2084를 입력하면 된다. 입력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후원 등록이 완료다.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카톡 링크로 회원번호 꼭 보내주세요. 9월 22일에 쿠폰 드립니다. 결론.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득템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